반갑습니다. 차트 분석남입니다. 스토캐스틱 지표를 최종 매수 타점에 참조하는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직전 강의의 복습 개념 또 추가 종목을 이용한 추가 상황에 대해 다룰 예정으로 연동성은 크게 없으나 앞의 강의를 보시지 않은 분은 이 강의와 함께 봐주시면 폭넓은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차트 세팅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 기본 지표로 이용되는 이평은 사용하지 않으므로 해제하였으며 회색 라인은 볼린저밴드 백이십일에 표준편차 일로 설정한 상하한선이 되겠습니다. 또 붉은색과 푸른색의 구름처럼 보이는 지표는 일목균형표 선행스팬 일과 이만을 선택하고 나머지 모든 라인을 해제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의 붉은색 라인은 스토캐스틱 슬로우 이십육에 오, 오로 수치 변경 후 퍼센트 디 값은 해제한, 즉 퍼센트 케이만을 붉은색 라인으로 나타냈습니다. 이동평균선을 해제한 만큼 추세에 대한 의문이 드실 수도 있겠으나 이 볼린저 밴드와 일목균형표를 활용하신다면 추세에 대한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 관심 구역, 매매 타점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파악할 수 있으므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시 종목은 jw중외제약입니다. 이 구역 보시면 캔들 흐름이 일목균형표 구름대는 물론 회색의 볼밴 하한선 아래에 분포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강한 하락 흐름에 있는 것으로 매매 관심을 둘 필요가 없겠습니다. 조금 더 기간 경과시켜보면 캔들이 볼밴선 내부로 들어오며 구름대 위와 아래를 오고 가는 모습 형성되는데 하락 추세에서 횡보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횡보 이후에는 상승 또는 하락 추세가 결국엔 올 것인데 이 횡보 기간이 얼마나 길게 이어질지 막연하고 만약 종목에 대한 재무, 재료, 가치 분석이 동반된다면 결국 상승 추세 올 것이라는 판단 하에 장투 매매를 시작할 수도 있겠으나 그 막연한 기다림을 인내하고 분석하는 것이 결코 만만한 것은 아니겠습니다. 때문에 상승 추세로 나아갈 것이라는 좀 더 명확한 신호, 또 매수 후에 좀 더 빠른 상승 기대 위해서는 특정 기준 신호를 발견 후 진입하는 것을 권장하겠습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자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만 하고 있는 이와 같은 횡보상 구역의 종목은 당초에 언제 속도를 낼 것인지, 또 가속 페달을 밟으며 속도를 급속히 올릴 수 있는 담력이 있긴 한 건지 알 수 없는데, 이와 반대로 만약 잠깐의 틈이라도 생기면 가속 페달을 밟아 속도를 내고 또 차가 막혀서 다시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며 감속하는 자동차를 보게 된다면 이 운전자는 속도 낼 기회가 생기기만 한다면 즉시 가속을 올릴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는 것처럼 이 구간 보시면 볼밴 상한선이라는 속도 제한 이상의 속력도 상관 않고 단번에 가속 후 붉은색 신호등을 만나 잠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볼밴을 활용한 영상에서는 이와 같이 볼밴 상한선을 명확하게 파동상으로 뛰어넘은 이후에 관심을 가지라고 강조를 드리는데, 이것은 이 운전자가 한 성격한다는 잠재된 끼를 확인하기 위한 목적이며 시내 도로에서조차 잠시 잠깐의 틈을 비집고 급가속을 할 정도라면 고속도로라도 만나게 된다면 물 만난 고기 마냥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나갈 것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이 운전자가 언제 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될지는 명확히 알 수 없으나 이 상승 파동을 통해 이 운전자가 정속충인지 아니면 한 성격하는지 운전 스타일이 가늠케 되는 것이며, 종목 선택은 이렇듯 그 캐릭터를 확실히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선택하되 매매 관심은 잠시 속도를 줄이는 가격 조정이 충분히 들어온 후를 기다리며 기약하는 것이 적어도 횡보상 단기 상승, 길게는 추세상 큰 폭발적인 상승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다만 캔들 또는 볼밴과 일목균형표 지표만으로는 명쾌한 매수 타점 선택에는 혼동이 있기 때문에 그 최종 판단은 하단 지표인 스토캐스틱을 이용하여 명확하게 도움받자는 결론입니다. 차트 보시면 캔들이 볼밴 상한선과 일목균형표 아래로 흘러내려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시험 성적도 구십 점도 잘한 것이고 팔십구 점도 잘한 것인데 이 라인 하나를 두고 그 밑으로 일, 이 점 빠졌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더 큰 박스 구간의 개념으로 이 부근은 비교적 가격 조정이 들어왔으며 반등을 할 만한 자리에 도래했다고 보는 것이 맞으며, 어쨌거나 이 상단 지표만으로는 그래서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라는 똑부러지는 답을 내려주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갈등 속에 하단의 이 스토캐스틱을 보시면 삼월 십육일까지는 하락을 보이던 라인이 십칠일 들어 명확하게 상승으로 방향을 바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추세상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긍정적 시점에 와 있음을 위에서 선별해 주었다면 나는 매수 오케이라는 명확한 판단을 이 하단의 스토캐스틱이 딱 부러지게 내려주는 것입니다. 손절가 말씀드리면 캔들이 만약 구름대 아래에 위치한 이 상황이면 스토캐스틱이 올라가기 직전의 캔들 몸통상 최저가, 즉 이 라인이 되는 것이며, 만약 구름대 위에 캔들이 위치한 상황이라면 캔들이 아닌 구름대 아래 라인을 깬 후에도 하루 이틀 내 빠른 가격 회복 못한다면 손절을 권장할 수 있겠습니다. 공통적인 일 차 목표가는 직전 파동상 고점이 되겠으며 이 차, 삼 차 목표가는 차트를 더욱 크게 보며 강한 고점이 있는 자리에서 흘러내리기 시작하는 초입부 또는 그 고가, 그 외 매물대 분석 등도 가능하겠으나 강력한 재료나 뉴스가 터지는 경우 이를 무시한 채 어디까지 오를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수급에 따라 강력하게 움직이게 되는 것이므로 역시 비교적 명확한 기준을 잡고 대응할 수 있는 매수 대비 최고점 매도는 지나고 봐야 알 수 있는 최고 난이도 레벨이므로 내가 매도한 이후에 추가 급등 이어나갔다 해도 당시로서는 알 수 없는 최선의 선택이라 여기고 만족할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마치 내가 차버린 남자친구가 지나고 보니 대기업 입사를 해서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며 지금의 남자친구 대신에 그놈을 계속 만났어야 되었네 하며 후회를 하는 것은 너무나 결과론적인 이야기이며, 어차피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인 바 그런 푸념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지금의 남자친구에 집중하고 행여나 지금의 남친도 특정 포인트에서 놓아주어야 할 상황이라면 적정선에 커트하고 또 다음 튼실한 남자친구를 찾는 데 집중하는 것이 미래지향적인 태도인 바 빗대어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보시면 직전 고점 저항까지 일 차 단기 상승, 또 잠시 눌림 들어오더니 볼밴 상한선에 이르자 바로 박차고 단기 급등하는데 이십이 년 사월의 과거 고점상 하락 추세로 돌변하는 길목의 저항까지는 상승하는 모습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매매 패턴 강의 주제상 이 자리는 매수 충분히 가능한 상황, 이 자리는 이 매매 패턴으로는 직접 연결되지는 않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상승 흐름 이어가는 종목은 비이성적인 초급등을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면 지속해서 좋은 눌림과 반등을 몇 차례 더 보여줄 여지가 크므로 좋은 눌림 자리에 재차 도래하지는 않았는지 주기적으로 체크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자리 보시면 충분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흐름이 볼밴 상한선과 구름대까지 안정적으로 들어온 바 추세상 눌림목 매수 타점을 잡을 만한 전제가 들어옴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때 최종 판단 위에서 스토캐스틱 라인 보시면 유월 십구일이 되자 위로 꺾여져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즉 최종 매수 실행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는 것입니다. 참조로 이 캔들 자리에서 멤버십 회원분과 관심 가져야 할 종목으로 jw중외제약 소개 영상 올려드린 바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자리에서 손절가는 구름이 캔들보다 더 아래에 위치한 바 구름대 하단 라인이 기준선이 되는 것이며, 이 라인을 하락 이탈하고서도 이틀 정도 안에 재빠른 재진입 못한다면 손절하는 것인데, 며칠 경과해보면 잠깐 위태로운 상황 있기는 했으나 바로 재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지켜보시면 일 차 목표가인 전 고점을 당시의 거래량 대비 동급 수준 또 주가가 밀리기는커녕 상승 지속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전 고점에 이르렀음에도 수급이 붙지 못하고 막힌 듯한 느낌으로 밀리는 모습 보인다면 최소한 분할 매도 또는 전량 매도하며 다음 눌림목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것도 좋겠으나, 이처럼 직전 고점 자리에 이르자 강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솟아오른다면 너무 재빠른 전량 매도보다 일부 매도 또는 매도를 유보하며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후 보시면 이십이 년도 전 고점까지도 가볍게 넘었으며 수급이 줄지 않고 이십 년 최고점까지도 돌파. 그렇다면 최고 끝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십육 년도 역사 고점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저항이 되는 헤드앤숄더의 오른쪽 어깨가 깨지는 자리를 최종 목표로 잡을 수 있겠는데, 이 종목은 오른쪽 어깨가 존재하지도 않을 만큼 가파르게 급락 보였는데 결국 강한 저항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는 바 왼쪽 어깨 참조한 라인 연장선이 되는 이 부근까지는 현재 주가 초급등 보이고 있는 상황으로 극히 경계하고, 만약 보유 중이신 분이 있다면 수익 실현 시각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렇듯 기존과 다른 급등을 보인다면 한눈에 보이는 직전 고점만 볼 것이 아니라 차트를 가장 크게 보며 강한 저항을 살펴 분할 매도 대응에 참조하는 것이 그나마 권장할 수 있는 급등의 혼란 속 매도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 보시면 결과적으로 최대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였는데 이 상승분을 모두 가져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지만 이 같은 좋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과 발걸음을 같이 내디딜 수 있게끔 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좋은 종목 선택과 대응을 통해 꾸준한 수익을 누적해서 올릴 수 있기만 해도 더할 나위 없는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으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와 함께 댓글 한 말씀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분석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